안녕. 유승이에요. 오늘의 게스트 다이안 언니. 어.
안녕하세요. 뭐야?
<laughs> 유튜브.
유튜브?
안녕. 오늘 어디 왔죠 저희?
저희는 EDM 페스티벌.
뭐야, EDC KOREA.
날씨 오늘 습해요.
습한데?
후덥지근하게.
그래도 전 안 더워서 좋은데요?
난 더워요.
<laughs> 정말 여기 핫합니다, 여러분.
<laughs> 나는 더워.
의상들이 저희 너무 평범하게 입고 온 것 같은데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어, 저 사람 외국인 같아. 외국인인 것 같아.
음.
저런 의상은 누구나 쉽게 입을 수 없어.
사실 전 EDM 이런 페스티벌을 처음 와봅니다.
저 처음 와봐요.
<laughs> 저희 이때까지 뭘 하고 산 건지 모르겠네요.
어, 거의 집순, 집순이어서, 집순이어서 이런 데 처음 와보는데, 어, 나도 망사 스타킹을 신고 올 걸 그랬나?
언니 준비해 왔어야죠.
이, 이, <laughs>
<laughs> 이 언니 근데 발, 발 부러져서 <laughs> 깁스를 하시고 열심히 어, 뛰어놀겠다고 지금 왔습니다.
이러고 놀러 다니는. 아, 이렇게 보면 괜찮은데 왜 단체 사진 찍으면 돼지처럼 나올까? <laughs> 나 진짜 큰일이네.
살이 쪄서 고민 중인 일, 이 스포츠 모델 그랑프리였고요.
아, 저 급 다이어트 일주일. <laughs> 전직, 전직.
<laughs> 미즈 비키니 그랑프리였습니다.
전직 근육 다 빠지고 살.
지금은, 지금은 살 때문에 고민 중인 저희 둘.
나 오늘 쉐이크 하나만 먹고 나왔어. 다 못 먹어.
언니 저
나 일주일 다이어트.
난 떡볶이에 불고기 덮밥을 먹고 왔어요.
아, 나 순대 먹고 싶다.
<laughs>
순대.
제가 오늘 확실하게 다이어트 시켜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여기서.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브이브이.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 만나요.
코끼리알이다.
안녕.
아무도 인사를 안 해줘.
<laughs> 아무도 인사를 안 해줬어. 우와, 저 서울랜드 처음 와봐요. 와! 여러분,
Welcome to EDC KOREA.
자, 티켓 교환했어요.
와, 축제다.
우와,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
근데 예쁘게 꾸며놨다.
어.
여기는 어딘가요?
너무 가까이. <laughs> 와, 이쁘다. 아, 이쁘다. 우와.
와, 이제 메인 스테이지로 들어가 볼게요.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피자를 먹을 겁니다.
다음에도
다음에 언니 저거 가지고 와, 빨리 저거 저거.
난
저거 있잖아요, 저거.
날개 달고 와야 되겠어.
어. 아니야, 언니 의상이 딱이라니까, 날개 그거?
다음에 저희가 내년에 여기 또 온다면 음, 머슬마니아 컨셉 비키니를 저희가 준비해서 올게요.
공약을 걸죠.
와, 이거 진짜 지금 너무 평범하게 온 것 같아서 아쉬운, 아쉬운데?
아니, 사실 이것도 상당한 노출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나 다 가볍게 입고 평범하게 입고 온 줄 알았는데 날개 달고 오고 저 차에 트렁크에 지금 컨셉 비키니가 하나 있는데 입고 올 걸 그랬어. 깃털 달고 깃털.
아, 어, 그런 건가 봐요. 네. 아, 사실 여섯 시쯤 왔는데 거의 한 세 시간을 다현 언니와 수다를 떨고 이제 여기 왔어요. 어, 언니 여기 봐봐요. 대박이야. 안에 사람.
우리 어먼 데서 놀았네?
저희 이상한 데서 놀아야 돼서. 우와, 우와, 우와.
Let's go make some noise right now. That's it. Stay low, stay low.
Main stage로 갈 거예요. 우와, 이 언니들 뭐죠? 이 언니들 너무 핫한 거 아니에요?
이, 이 언니들은 그거 아니야?
아, 그거 하는 언니들인가?
여기, 여기, 여기 직원들 아니야?
직원분들인지 퍼레이드 하시는 분들인지 지금 구분이 안 갑니다, 여러분. 사람 진짜 많아요.
그래서 우리 외국 여행 온 것 같아.
어. 맞아요, 언니. 외국 같죠, 진짜. 와, 맥반석 오징어가 먹고 싶네요.
먹을래?
아, 다 먹고 싶어요, 언니. 어떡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언니. 괜찮아요.
소세지랑.
와, 아, 여기도 먹을 게 많았네. 오! 와, 이렇게 사람이 많다니. 어. 드디어 main stage에 도착했습니다. 와! 어, 엄청난 사람들이 보이네요. 차도 막 들어간다. 언니, 장난 아니에요. 규모가 장난이 아니네요.
그때는 아직도 멀쩡해. 거기 전에 살던 곳 그쪽 앞 고양이 세 마리와 강아지 하나와 사람들 행복한 기억들을 내게로.
EDC KOREA 마치고, 마친 건 아니에요. 저희 일찍 나왔어요.
사람들이 내려오기 전에 미리 빠져나가는 센스. <laughs>
마지막 디제이 쉐이크? 스네이크? 네. 디제이 스네이크의 공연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엄청 유명한 사람인데 사실 저희는 이디엠을 잘 몰라서 이런 말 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맞는 거 아니에요?
배고파.
뭐 먹을까요, 언니? 저희 저희가 여기 오자마자 한 일은 피자를 먹고
여기 먹을 거 없을 것 아, 종이에서. 오? 김장선도 식후경.
수다를 떨고
글로, 글로.
그리고 EDM 쇼를 두 시간 정도 보고
지금 다 마감, 마감 중이어서 뭘 먹지?
아무튼 오늘 즐거웠습니다.
오늘 유승이 때문에 오랜만에 스트레스 풀었어요. 주말 동안 잠만 퍼질러 잤는데
우리 언니 다리가 다 나으면 내년에는 더 많이 놀 수 있을 거예요.
열심히, 열심히 뛰어. 내년 유승이랑 유림이한테 춤 배워서 핫하게 불, 불살나게.
아무튼 이제 집에 향해 갑니다. 가다가 뭘 먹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배가 고파요. 조금 놀았다고 배가 고프네?
주차장까지 한 이십 분 걸어서 가야 돼, 저희는.
아유, 힘들겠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EDC KOREA 안녕.
안녕.
너무 배고픕니다. 맛있겠다.
맛있다. 맥주, 아, 맥주가 땡긴다. 역시 어묵엔 맥주죠. 짝꿍이 없어, 짝꿍 맥주.
여기 와서 한 건 먹은 기억밖에 없어.
우와.
<laughs> 저희는 정말 잘 먹는 것 같아요, 여러분. 서울랜드는 정말 재밌는 곳이군요, 여러분.
유승이 처음 왔대요.
전 도대체 뭘 하고 산 건지 모르겠습니다. EDC KOREA 너무 재밌었고요. 저는 다시 먼 길을 돌아 집으로 가려고 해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